어시리가 수고를 했습니다.
반갑습니다. 예, 예. 평양에서 내려오시는 길은 편안하셨습니까?
서울에서도 만나고 여기서도 만나고 그래야지. 예, 예.
예, 예.
이것을 찾는 사람들은 누구라 없이 나름대로의 큰 감회에 젖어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통일각이 그 판문점이 민족 분열의 상징이 아닙니까? 이 민족 분열의 상징인 판문각에 다름 아닌 통일각이 세워졌기 때문에 그 의미, 그 뜻이 아주 깊, 깊다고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. 통일각에 대해서 제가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
위대한 장군님이 직접적인 발기에 따라서 천구백팔십오 년 팔월에 완공됐습니다. 다 아는 것처럼 팔월 십오일은 우리 민족 해방의 날 아닙니까?
우리 통일각처럼 민족이 오늘과 잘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예.
이상근 위원장께서 통일각에 대해서 상세하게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, 제가 이렇게 가만히 들으면서 생각해 보니까 지난번에 저희가 평화의 집에서 회담을 했고 오늘 또 통일각에서 회담을 합니다. 그래서 평화와 통일이 이렇게 연결되는 좋은 의미가 그 자체에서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그런 의미에 걸맞게 저희가 오늘 잘 협의해서 우리 내외 모든 사람들이 기대하는 그런 성과를 잘 내야 되겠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마음을 먹었습니다.
지난 회담은 대북 그 열망을 반영한
회담에서 쌍방은 남북 정상회담을 위한 문제들을 협의하고 다음과 같이 합의하였다. 남과 북은 양 정상들의 뜻에 따라 이천십팔 년 남북 정상회담을 사월 이십칠일 판문점 남측 지역 평화의 집에서 개최하기로 하였다. 남과 북은 기타 제기되는 실무적 문제들은 문서 교환 방식으로 계속 협의하기로 하였다.
수고 많으셨습니다.
수고 많았습니다.
예.
수고하셨습니다.